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간식. 부드럽고 달콤한 단호박 파운드 케이크 3개 세트가 9,000원에 강아지 베이커리에서 정성껏 만들어 더욱 믿음직스러워요. 지금 바로 맛있는 간식을 선물하세요. 4위입니다. 무아누 베이커리 아크릴 가격표 POP꽂이 10개, 23% 할인된 19,890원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아크릴 디자인으로 가게 분위기를 더욱 돋보이게 해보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블랙골드 디자인의 고급스러운 글루텐 디종 라인. 빵과 음료의 매력을 돋보이게 할 빵 이름표와 가격표 100매를 만나보세요. 카페나 베이커리에 특별함을 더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블랙골드 테두리가 돋보이는 빵카페 네임택 100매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 세련된 디자인이 메뉴를 더욱 돋보이게 해줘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우리 댕댕이를 위한 특별한 선물. 무지개처럼 예쁜 수제 도넛, 레인보우 도넛 4개 세트가 있어요. 보기만 해도 행복해지는 간식으로 댕댕이와 즐거운 간식 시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